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이십사 장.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이 마트에 가서 또 시장에 가서 과일을 고를 때 그냥 막 사지 않을 겁니다. 겉모습은 멀쩡한지 혹시 멍이 든 곳은 없는지 아마 꼼꼼하게 살피고 좋은 것만 골라서 과일을 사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광주리 안에 무화과가 담겨 있는데 한 광주리에는 먹음직스럽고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어요. 반면에 다른 광주리에는 상해서 먹을 수조차 없는 무화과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둘 중에 어느 쪽을 고르시겠습니까?
당연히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고르실 겁니다. 자, 오늘 그 무화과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셨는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빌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지금 국제 정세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또 여러 관리들을 포로로 붙잡아 간 상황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제 이어지는 왕위를 보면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가 끌려간 이후에 세워진 왕이 시드기야 왕이고요. 시드기야 왕이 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 시드기야 왕, 이제 마지막 왕이 막 세워질 무렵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예, 시드기야의 정책은 뭐냐 하면 마지막까지 투쟁하자였어요. 우리가 애굽과 여러 주변 열강들의 힘을 모아서 바벨론과 끝까지 싸워보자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시드기야였고 그의 투쟁의 의지는 그냥 쉽게 꺾여버립니다. 싸워보고 싶었지만 힘이 없어서 결국은 시드기야 왕 때 패배하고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지금 그 상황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환상으로 과일 광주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한 광주리에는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고 또 다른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조차 없는 그런 무화과가 담겨 있더라는 거죠. 자, 이 무화과를 보여준 이후에 하나님이 그 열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의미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가 그 광주리에 담긴 무화과에 대한 설명인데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무화과가 결국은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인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떤 백성들이 좋은 무화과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전쟁이 났고 패배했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요. 그런데 이 땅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 생각에는 살아남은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끌려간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이죠. 우리 생각에는 끌려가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 나무이고 끌려간 사람들은 나쁜 무화과 나무 열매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은 지금 정반대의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남아있는 사람들은 나쁜 무화과 나무 열매이고 이 전쟁 이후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 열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 뒤에 담겨있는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이 나라가 망하는 이유 가운데 결정적 이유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방의 열강들의 힘을 의지하여 그들이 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한 나라 바벨론을 쳐서 그 나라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다른 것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은 이제 의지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합니다. 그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떤 마음이 생겨나느냐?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임을 깨닫는 마음이 생겨나게 된다고 칠 절에 말씀했어요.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다른 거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들을 던져 놓으셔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들 속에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여호와 하나님밖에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 없으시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 상황에 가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님이 주고 있는 거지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의 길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법을 깨닫게 되었노라. 그래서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었다라고 시편 기자가 노래하였는데 오늘 본문의 상황이 딱 그러한 상황인 거예요. 그들에게 펼쳐질 상황은 고난의 상황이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하나님을 다시 붙잡은 이들에게는 그들이 상상할 수 없는 미래가 열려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이 겉으로 볼 때에는 고통이요 실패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에는 그 고난 속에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에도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실 것이고 관계의 어려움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여러 가지 인생 가운데 정말 견디기 힘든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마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듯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은 끝이 아니라고요. 오히려 바벨론은 회복의 시작이라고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세워주십니다. 운전하다가 터널을 지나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터널을 지나갈 때는 깜깜합니다. 긴 터널은 몇십 킬로까지 이어지는 터널도 있어요. 그 긴 터널을 지나가면서 우리 마음속에 이게 언제 끝나나 하는 마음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터널에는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그 어두운 터널을 왜 만들었을까요? 그 터널이 없었다면 우리는 산길을 꼬불꼬불 돌아서 가야 됐을 거예요. 더 오랜 시간 더 힘든 길로 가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빠른 길로 좋은 길로 가게 만들어 주려고 터널을 만들었고 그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깜깜한 터널을 지나가는 듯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 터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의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터널로 들어가지 않았다면 우리는 꼬불꼬불한 산길을 돌아서 훨씬 더 힘든 길을 가야 했을 겁니다. 어둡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터널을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면 터널 끝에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동일합니다. 그들이 그 땅에 남아있는 것은 마치 터널에 들어가기 싫어서 꼬불꼬불한 산길을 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열심히 살지만 그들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들은 눈으로 보기에는 깜깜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미래로 그들의 삶을 인도해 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복을 누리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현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여러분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실의 상황이 잘 된다고 해서 복받은 것도 아니고 현실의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벌받은 것도 아닙니다. 현실의 상황이 아무리 좋고 편안해도 그 편안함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간다면 그가 누리는 그 복이 그의 인생 가운데에는 벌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그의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찾아왔는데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그에게 다가온 고난이 오히려 그의 인생을 놓고 보면 하나님의 축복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실 때문에 낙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어떤 현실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냉장고가 두 대가 있어요. 한 대는 용량도 크고 아주 기능도 많아요. 최신형 냉장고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용량도 아주 작고 오래되고 낡은 냉장고입니다. 그런데 냉장고 뒤에 돌아가 보니까 최신형 냉장고는 코드가 빠져 있어요. 오래된 냉장고는 코드가 꽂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그 용량이 큰 최신형 냉장고 속에 들어가 있는 음식물 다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다 썩어 있어요. 비록 오래되고 낡아 있지만 코드가 꽂혀 있는 그 냉장고 안에 음식물들은 싱싱하게 보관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상황이 어떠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명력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면 살아있는 인생이 되는 것이고 연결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하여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질 겁니다.
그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좋은 무화과 열매로 사십시오. 좋은 무화과 열매란 환경이 잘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어두운 터널로 들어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광명의 미래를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게 허락하신 그 길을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다가온 터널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상황으로 인하여 절망하고 좌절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우리를 주눅들게 만듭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또 여러 가지 사회의 환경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낙망하고 주저앉고 절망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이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게 되었노라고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물 주신 이 하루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